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4월 9일 강부유치원 애기들 안전하게 모두 잘 등원했고요. 어제는 강변 꽃길 산책 나갔는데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나갈 계획입니다. 혹시 시간 되시면 한번 같이 산책도 하고 많은 대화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시간 되시면 한번 강변에 한번 나오세요. 감사합니다. 왜 여기 다 모여 있어요? 어? <laughs> 안녕하세요. 예. 까불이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이고, 아침에 앵그리 했어요. <laughs> 자, 보자. <laughs> 희동아, 엄마가 감기 걸렸어요. <laughs> 희동아, 희동, 옳지. 가을이. <laughs> 아이고, 놀랐어요. <laughs> 알콩이 놀랐어요. <laughs> 자, 렌지야, 렌지야, 렌지. 우리 초코는 또 여기 올라가, 초코는 또 민서는 여기 올라가 있네. 민서, 민서, 내려와. 누구야? 이거 구찌야? 구찌, 구찌. 그래. <laughs> 신났어. <laughs> 가순아, 이게 누구야? 찡이야? 찡이, 찡아, 찡아, 찡이 미용했어요. <laughs> 아이, 순자, 순자, 순자. 아이고, 좋아. <laughs> 우리 보리는 선생님만 찾아요. 우리 보리 선생님만 찾아. 선생님만 볼 거야. 차커, 차커, 옳지. 쿠키, 쿠키, 차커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신났네. <laughs> 자, 뛰어라, 뛰어. 그지? 가을이도 잘 놀아요, 이제. 자, 오늘도 재밌게 잘 신나게 잘 놀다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